안녕하세요. 진교수입니다. 시장 상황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중요 전달 사항 한 가지 있습니다. 요번에 4월 22일부터 4월 28일, 요번 주 일요일까지 위에 보이시는 010-7903-4936 번호로 문자 수익이라고 보내주신 분들께는요, 이 5월 초에 진행되는 대규모 수주공시 진행 종목 전부 다 하고 5월 대비 정보를 전체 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죄송합니다만 기존에 문자를 보내셨던 분들도 다시 한번 좀 문자를 보내주셔야 되고요. 자료를 받으시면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거기 보시면은 진행 스케줄하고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날짜, 일정까지 전부 다 적혀져 있습니다. 그리고 예상 수익률까지 전부 다 적혀져 있는데요. 그대로만 따라서 하시면은 본인이 생각하신 것보다도 훨씬 더 높은 수익률 나오실 거니까 그대로만 좀 따라서 하시면 되시는 거고요. 박스권 장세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힘들어 하셔서 이번에 특별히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니까 구독하고 좋아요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지금부터 이제 시장 상황 한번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코스피 아시겠지만은 2673포인트 정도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저께 이제 미국 시장은 조금 좋게 돌아간 것 같은데 우선적으로 어저께 미국 시장 좀 확인을 해보고 나서 다시 한번 이제 좀 2차 전지하고 지금 이슈 부분이 나온 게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 좀 체크를 먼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달 만에 기술주들이 다시금 2거래일 연속으로 상승을 하면서 주식시장을 좀 끌어올렸고요. 투자자들은 기업들의 수익이 주식 상승세에 대한 주요 요건으로 보고 있습니다. S&P 500은 한 5070포인트 정도로 상승을 했고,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100은 1.5% 상승했습니다. 인공지능 붐의 상징이 엔비디아 여기도 있죠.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는 칩 제조업들의 반등을 주도를 했고요. 매도세로 인해 시장이 1년 만에 최악의 한 주를 맞이한 후에 상위 7개 기업, 애플, 엔비디아, 아마존, 테슬라, 여기 기업들 있잖아요. 이 기업들이 메가캡을 상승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테슬라는 실적을 발표한 후에 7거래 연속 하락세를 마감을 했고요. 수익 악화에도 불구하고 모델 3Y 플랫폼의 기술 글로벌 진출과 FSD의 수익 증가로 에너지 사업에 대한 강한 자신감에 시간외 거래에서 한 8%대의 상승을 했습니다. 기초 소재를 제외한 모든 업종이 강세를 보였고요. 대다수의 기업들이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주요국 ETF도 대부분 상승 마감을 했고요. 경제지표로 불리는 유나이티드 파르셀 서비스 예상을 뛰어넘는 이익을 보고해 주가가 치솟았습니다. 텍사스 인스트루먼트도 시간에서 6% 정도 상승을 했고요.
아마존이 월별 식료품 배달 구독 서비스를 이제 시작한다는 보도가 나오면서 이제 월마트를 비롯해서 필수 소비재 업종이 비교적 부진한 흐름을 보였습니다. 스포티파이는 호실적에 11.4%를 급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에어로스페이스도 실적 개선에서 한 8% 넘게 상승을 했고요. 재무부가 690억 달러 달하는 2년 만기 국채 판매로 잠시 상승폭을 확대를 했지만요. 10년 만기 국채 수익률은 거의 변하지 않았다는 채권 가격은 경매 이전 수준으로 빠르게 돌아섰습니다. 채권 금리는 올해 몇 차례 사상 최고치를 기록한 후에 연준이 더 오랫동안 금리를 더 높게 유지할 것이라는 징후가 나타나면서 주식은 4월에 견인력을 잃었습니다. 다만 시티그룹 전략가들에 따르면 이번 하락세로 인해서 거품 시장이 제거가 되면서 주식은 더 매력적으로 변했고 이제 투자자들은 기업 수익에 집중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유럽, 미국 시장은 이 정도까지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하나 봐야 되는 게, 네. 두 가지를 봐야 됩니다. 지금요. 하나는 최근에 탄산리튬 가격 전망 관련해서 내년까지 이 횡보 장세가 이어질 수 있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2차전지주들 조금 주의해서 보셔야 되고요. 다만 최근 중국 완성차 업체들의 글로벌 진출 효과로 리튬 수요가 증가할 수 있으면 테슬라하고 폭스바겐 등 비중국 완성차 업체들 수요만 회복된다면 충분히 반등이 가능할 거기 때문에 제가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보내주신 분들은 여기 최근에 빠르게 수요 보실 수 있는 2차전지주들도 제가 보내드렸습니다. 전고체 배터리 관련된 기업들이어야 되거든요. 그 기업들 제가 전부 다 스크립트 해서 보내드렸으니까 영상 보신 분들도 이거 무료로 전부 다 제공을 해드립니다. 그러시니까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 뭐 수익이라고 보내시면 됩니다. 수익이라고 보내셔가지고 전부 다 받아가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로 봐야 될 게 지금 테슬라 실적에 대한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테슬라 1분기 실적은 YOY로 생산량, 판매량이 모두 하락을 한 가운데 상황에도 불구하고 이번 실적 발표에서 저가형 모델 개발 및 AI 그리고 로봇에 대한 언급을 해서 시간에서 한 10%대 정도 상승을 시켰습니다. 특히 AI의 경우 FSD 판매 시작과 함께 학습 데이터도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으면서 자율주행 및 AI 관련주들이 재차 부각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추가로 글로벌 BEV 시장 점유율을 보면은 중국이 엄청난 비율을 차지하고 있고요. 이번 중국 글로벌 완성차 시장 진출 소식이 2차전지 및 완성차 업체에 미치는 영향을 지속적으로 체크하면서 대응해 주시기를 좀 말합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제가 그 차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핵심도를 제가 해놓긴 했는데요. 2674포인트 선을 계속적으로 기준점으로 잡고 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폭발을 하면서 여기를 기준점으로 해가지고 계속적으로 가져가고 있고요. 지금 보면은 제가 예상하는 핵심도 상단은 여기 보이시는 2674포인트 여기 정도 됩니다. 지금요. 지금 여기를 계속적으로 왔다 갔다 하고 있고 돌파가 된다고 하면은 한 2800포인트 정도까지도 갈 수 있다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왜 그러냐면 사실 지금 AI 반도체 쪽에서 지금 삼성전자랑 SK하이닉스가 실적이 예상보다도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번에 2분기 실적하면서 역대 최대치의 이제 상승폭이 나온다고 하고, SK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1조 7천억까지 지금 영업이익을 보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지금 현재 누르고 있던 지정학적 리스크나 요번에 옵션 만기일 있잖아요. 이게 잘 무난하게 진행할 걸로 보고 있고, 지정학적 리스크는 다 사라졌기 때문에 지수는 다시 한번 거래량과 폭발과 함께 늘어날 거고, 지금 등락률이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뭐 1.97%, 1.98% 정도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아마 삼성전자하고는 SK하이닉스가 주도를 하면서 SK하이닉스 지금 5.32% 정도 올라가고 있거든요. 삼성전자도 지금 4.24% 정도 올라가고 있고, 이 추세가 크게 크게 꺾이지 않을 걸로 보고 있기 때문에 여기 자리에서는 충분히 매수가를 지금 가져가셔도 되는 포지션이라고 보고 있고, 해당 그 특이 종목에 대한 기업들은 제가 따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오늘은 체크해야 될 종목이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하이브입니다. 여러분들, 하이브가 굉장히 좀 등락폭이 좀 낮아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하이브가 아시겠지만 경영권에 대한 자회사가 이제 있죠. 어도어 사태가 지금 일어났습니다. 그러면서 이 하락폭이 내려갔는데, 결론적으로 그냥 말씀만 드리면은 하이브에서 어도어를 버리지는 않을 겁니다. 그냥 제가 볼 때는 이 사태는 잘 중재가 돼서 마무리될 걸로 보고 있고요. 사실 하이브에서도 경영권을 탈취하기 위해서 뭔가 했다라는 뭐 뚜렷한 증거는 없을 겁니다. 그러면은 결국에는 제가 볼 때는 하이브하고 어도어하고 이제 그 대표들이 어중간하게 좀 중재가 되면서 마무리될 거고, 어도어의 대표만 제가 볼 때는 떠나는 식으로 나올 것 같은 그런 게 많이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어쨌든 간에 하이브 자체에서도 어도어에서 굉장히 영업이익률이나 매출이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회사를 떠나보낼 수는 없고 없애버릴 수도 없는 상황입니다. 근데 여기에서 이제 이 대표만 떨어뜨리려고 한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이 하락폭이 굉장히 커져 있을 때 지금 핵심도에서 보시면은 거의 하방 부분까지 왔거든요. 최하점 부분까지 왔기 때문에 이 문제가 해결되면은 수급적인 측면이나 봤을 때는 금방 다시 따라붙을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이 구간에서는 조금 매수가를 가져가시는 것도 괜찮으실 거라고 제가 보고 있어서 이슈가 되는 종목으로 좀 하이브를 가지고 왔고요. 뉴스 한번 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슬라 매출 수익 다 떨어졌는데 이 소식에 주가 올랐다 해가지고 아까 말씀드린 이제 로봇하고 AI 부분 때문에 올라간 거고, 잠깐 반도체 출시 가속화해서 테슬라 주가 8% 상승 이렇게 됐고요.
비비튬 ES 경쟁 치는데 한국 리튬이 싹쓸이 해가지고 리튬 가격 올라가는데 한국이 굉장히 잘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지금 여러분들 섹터 보시면은요, 2차 전지하고요, 바이오 부분을 다시 볼 때가 됐습니다. 여러분들 이 해당 기업에서 어떤 기업 봐야 되는데 하면은 그거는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수익이라고 넣어주신 분들께는 제가 따로 다 발송 처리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하이브 어도어 사태 탈취 기도가 명확하게 드러나 해가지고 이 부분은 이제 뭐 조사를 해봐야 되긴 하겠지만 제가 볼 때는 하이브에서 어도어를 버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 대표하고의 제가 볼 때는 이제 조금 갈등 사항이나 있고 그런 게 있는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그 대표만을 하기 위한 거기 때문에 너무나도 빠르게 하이브의 주식을 매도하시거나 하실 때는 아닙니다. 오히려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상황이기도 해요. 민희진 승자는 해가지고 이 부분이 굉장히 뉴스가 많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좀 체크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시고 이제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요번에 이제 4월 22일 날부터 4월 28일 요번 주 일요일까지 위에 보이시는 010-7903-4936 번호로 문자 수익이라고 보내주신 분들께는 이 5월 초에 진행되는 대규모 수주공시 진행 종목 전부 다 하고 대규모 대예비 정보를 전체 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주공시 진행 종목은 일정상의 변화가 없습니다. 그리고 수익률적인 측면에서도 정확하게 가져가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박스권 장세에서는 이렇게 하시는 게 맞아요. 그러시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꼭 문자 보내셔가지고 무료로 제공해드리니까 가져가시면 되실 거고요. 두 번째로는 제가 이거를 좀 진행합니다. 사실 저랑 진행하면서 입회하셔가지고 굉장히 좀 하고 싶은 분들이 많이 있으신데, 제가 요번에 좀 박스권 장세로 다들 어려워하셔서 투자금 100억 만들기 프로젝트 해가지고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수익이라고 보내주시면은요, 제가 무료로 이거를 선착순 50분에게만 딱 진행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투자는 디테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뉴스 기사나 그리고 정보나 봤을 때 그 다 사소한 단어 하나, 그 디테일에 모든 것들을 조사를 해서 담아갈 수가 있는 게 주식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하나하나에 있는 거거든요. 옛날에 2차 전지를 했을 때도 제가 NCMA를 굉장히 설명을 많이 드렸고, 니켈, 코발트, 망간, 알루미늄 할 때 당연하게 알루미늄이 가장 중요하다. 폭발 부분이 가장 할 거고, 그 뒤에는 니켈 부분이나 코발트 부분이 가장 중요할 거다. 왜 그러냐면 이건 지속력을 나타내는 거니까. 그래서 이 부분을 하나하나를 다 쳐다봐야 되고, 여기에서 90%의 니켈 부분을 합류할 수 있는 회사가 유일하게 L&F라는 회사밖에 없다는 걸 알게 되었고, 이 회사를 매수를 해가지고 저희가 6배에 달하는 그런 수익을 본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이런 부분을 제가 전부 다 여기 보이시는 카카오톡으로 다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수익이라고 보내셔가지고 입회하셔서 굉장히 좀 좋은 수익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무료로 다 해드릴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이 기술적 분석하고 세력 평단가 계산 이거에 대해서 많이들 요청을 하시는데요. 이거는 위에 보이신 번호로 문자 수익 넣어주시면 제가 책이나 USB로 발송 처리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거는 뒤에 보신 거 차트랑 OBV랑 투자자 매매 동향 수급 상황까지 다 보실 수 있게 해드리는 거니까 가져가셔서 여러분께 좋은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시장 상황은 제가 매일매일 체크를 해드릴 거고요. 어쨌든 간에 개별 기업도 제가 분석을 해드리지만 시장 상황도 매수 매도할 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니까 꼭 보셔가지고 좋은 수익 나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전 더 좋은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